동물들은 재앙을 예측할 수 있을까? 본능일까? 아니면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일까? 2004년 12월 26일 태국 푸켓. 인도양 대지진이 발생하기 몇 분 전 해변 리조트의 코끼리들이 갑자기 날뛰기 시작했다. 평소엔 조용히 서 있던 코끼리들이 갑자기 사람을 등에 태우고 언덕 위로 달리기 시작한 거다. 어떤 코끼리는 사람을 코로 들어 올려 밀어내듯 했고 관광객들은 놀라서 그대로 따라 도망쳤다. 그리고 몇 분 뒤 거대한 쓰나미가 해안을 덮쳤다. 하지만 코끼리들과 함께 언덕으로 올라간 사람들은 모두 살아남았다. 이런 일은 태국만이 아니었다. 스리랑카에선 개들이 주인을 끌고 달아났고 인도에선 말들이 우리를 부수고 산으로 도망쳤다. 놀랍게도 동물의 사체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다. 지진도 경보도 없던 그 순간 코끼리들은 어떻게 알았던 걸까? 그저 본능이란 말로만 설명할 수 있는 걸까?